이천이십이 년 수능 특강 영어 십 강 삼 번 문맥에 맞는 낱말로 가장 적절한 것 들어갈 텐데, 자, 삼 번 어, 실제적으로 우리가 변형 문제 나온다고 그러면 지금 문장 넣기 순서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왜냐하면 그 단서가 너무 많아. 선생님이 이렇게 파란색 박스로 표시를 해놨지. 너무나 많은 그 문장 넣기와 순서의 단서가 있기 때문에 너희들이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 자, 이럴수록 이 지문 자체를 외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 지문이 어떤 식으로 이 글쓴이가 자기의 생각을 펼쳐가는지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된다. 그래서 미리 얘기를 하면 먼저 배경을 설정하고 있어. 그래서 이제 배경을 설정하는 것 중에 또 아주 자주 쓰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배경을 통해 가지고 이제 질문을 하나 딱 던져. 그지? 그러면 그 질문을 던지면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보통은 이제 주제문이야. 근데 이 단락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게 돼 있어. 여기서 보면 배경 마지막에 질문을 던진다. 그러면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아래쪽에 제시를 하고 있어. 어, 그러면서 질문에 대한 답이 이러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내 생각은 이러하다라는 부분. 그러니까 제일 마지막 쪽에 주제가 나와 있는 어, 그런 단락이라고 하겠다. 메인이 나와 있는. 자, 그러면 한번 배경 설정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Needless to say, 뭐 말할 필요도 없이 이런 뜻이지. 예술가는 그녀의 감정을 명확하게 할지도 모릅니다. 뭐함에 의해? 단지 그 감정에 정신적으로 초점을 맞춤에 의해. 그 자신의 감정에 그 초점을 맞춤에 의해 집중을 함에 의해 어, 자신의 감정을 명확하게 할지도 모른다는 거야. 뭐 이제 뻔한 얘기지. 자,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 That is, 즉, 다시 말해서 이 얘기지. 환언이야, 환언. 이 말을 한 번 더 바꿔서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it is at least, 그것은 적어도 해놓고 이제 이때 가주어 진주어지. 가주어 진주어. 예, 일단 뭐 답부터 얘기를 하면 conceivable, 상상 가능합니다. 자, 상상 가능하다. 뭐가 상상 가능한지 바로 that 이하가 상상 가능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한 사람이 could get clear, 명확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이 그 자신의 감정 상태에 대해서 명확하게 될 수 있다는 게 상상 가능하대. 단지 뭐함에 의해서? 그것에 대해 생각함에 의해. 바로 그 자신의 어떤 감정 상태에 대해 생각하는 것에 의해서 그 자신의 감정 상태를 분명하게 하는 것이 분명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게 상상 가능하다라는 거지. 자, 그러니까 어, 말 그대로 이제 첫 번째 문장, 첫 번째 문장을 환언해서 이야기한 거지. 제일 첫 번째 문장이 뭐라고 했니? 예술가들은 자신들의 감정에 초점을 맞춤에 의해서 자신들의 감정을 명확하게 할지도 모른대. 자, 그 얘기가 무슨 말이야? 어? 그 자신의 감정 상태를 생각하는 것에 의해서 자신의 감정 상태를 분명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게 상상 가능하다는 거지. 뭐 똑같은 얘기였다.
자, 그리고 이제 then 이런 게 이제 문장 넣기 순서 단서지. 바로 그때, 어? 바로 앞에 문장과 같이 어, 자신의 감정 상태에 대해 생각하는 것에 의해서 자신의 감정 상태를 분명하게 나타내게 될 바로 그때 그 감정은 어떻게 된다? 명확하게 될 거라는 거야. 하지만 not externalized, 표면화되지는 않을 거라는 거지. 자, 이렇게 하는 순간 그 감정은 이제 명확하게 되는데 그 감정이 뭐야? 표면화되지는 않는다. 외면화되지는 않는다는 거야. 그런데 하지만 예술 작품이 전적으로 존재할 수 있니? 여기서 so to speak는 뭐 이제 부사구지. 말하자면 말하자면 어디에서? 한 사람의 머릿속에서 머릿속에서만 순전히 존재할 수 있니? 이렇게 질문을 던지네. 자, 왜 이런 질문이 나왔지? 바로 앞에서 뭐라고 했니? 어, 감정은 명확하게 된다. 그런데 표면화되지는 않는다고 했잖아. 표면화되지 않았다는 거는 감정이 어디 있다는 거야? 그 사람의 머릿속에 있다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이 질문을 던지는 거야. 아니, 하지만 그 예술작품이라는 게 어, 사람의 머릿속에만 순전히 존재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질문을 던졌는데 과연 존재할 수 있다고 하는지 아니면 존재할 수 없다고 하는지 바로 어쨌든 그 답이 나오겠지. 그 답으로서 먼저 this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이것은 would appear to violate, 위반하는 것처럼 보일 것입니다. 여기서 이것이 가리키는 게 뭐니? 이것은 바로 앞 문장이야. 예술 작품이 누군가의 머릿속에만 존재한다는 바로 이것은 뭘 위반한다? 우리들의 일반적인 이해를 위반하는 것처럼 보일 거라는 거야. 자, 뭐에 대한 이해? 예술에 대한 이해를. 그런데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가 나오는데 이 which는 understanding 밑에 들러붙는 거야. 자, 그런데 그 이해는 regards, 예술 작품을 여긴다는 거지. 뭐로? 어떤 공개적인 일로 예술 작품을 여기는 그러한 우리의 일반적인 이해를 위반할지도 모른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들은 일반적으로 예술 작품을 어떻게 여긴다는 거야? 어떤 공개적인 일로 여긴다는 거야. 어? 그러니까 공개적인 일이라는 거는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그런 것으로 여기는데 위에서 뭐라고 했어? 예술 작품이 누군가의 머릿속에만 존재한다. 이 얘기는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이런 이해에는 위반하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지. 자, 그리고 그것은 또한 또한 여기서 also가 또 이제 문장 넣기 순서의 단서가 되겠지. 그것은 또한 뭐 하는 것처럼 보인다? inconsistent. 어, 일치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뭐와는? 바로 표현이라는 개념과는. 자, 표현이라는 개념. 근데 그 표현은 표현을 설명하는 관계사지. 근본적으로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어디에? 그 생각.
뭔가 안에 있는 뭔가가, 이거는 동명사절이다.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고, 그러니까 안에 있는 뭔가가 being brought outside, 바깥으로 가져와졌다라는 그러한 생각에 기초를 두고 있는, 근본적으로 기초를 두고 있는 그런 표현이라는 개념과는 뭐 한다? 어, 불일치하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지. 자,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도 바로 앞에 얘기했던 그 얘기였다. 예술작품이 누군가의 머릿속에만 존재할 수 있니? 그런데 이러한 생각은 또한 뭐처럼 보인다? 일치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대. 바로, 바로 표현이라는 개념과는. 근데 그 표현이라는 개념은 뭐에 기초를 두고 있느냐? 안에 있는 뭔가가 바깥으로 드러나는 것. 그게 바로 표현이잖아. 어? 그런 표현이라는 개념과는 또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답변을 통해서 우리는 뭘 알 수 있지? 아까 질문이 뭐였어? 예술작품이 누군가의 머릿속에서만 순전히 존재할 수 있는 거야? 자, 그 답은 그렇지 못하다. 그 얘기지. 예술작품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공적인 일로 여기고, 그리고 예술작품은 어떻게 보면 표현인데, 표현이라는 것 자체가 안에 있는 뭔가가 바깥으로 드러나는 게 표현이다. 그런데 어떻게 예술작품이 어떤 사람의 머릿속에만 존재할 수 있니? 바로 이 얘기지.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따라서, 어? 그러다 보니까 따라서 하면서 진짜 하고 싶은 얘기를 이제 끄집어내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따라서 in order to block, 그 완전히 정신적 예술 작품의 어떤 사례들을 차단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완전히 정신적인 예술 작품이라는 것은 없으니까 그런 사례들을 차단하기 위해서 이제 그 표현 이론가는 덧붙여야 한다는 거야. 이 표현 이론가들이 that 이하라고 덧붙여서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지. 그게 뭐냐? 바로 그 과정이야. 어, 어떤 감정의 명확화, 그리고 감정의 전달이라는 그러한 과정은 should be secured, 확보되어야 한다는 거야. 자, 뭐에 의해서 확보되어야 된다? 어떤 선, 모양, 색깔, 소리, 행동, 그리고 어떤 단어들에 의해서 확보되어야 한다라고 덧붙여야 한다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얘기가 바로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인데 이 얘기를 우리는 이렇게 읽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감정의 명확화, 그리고 감정의 전달이라는 과정. 그러니까 어떤 예술가가 자신이 가지는 감정을 이제 명확하게 하고 전달하는 그런 과정은 뭐다? 머릿속에서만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거지. 어, 바깥으로 드러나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바로 이런 것들에 의해 확보되어야 한다는 거야. 바로 바깥으로 드러나는 선, 모양, 색깔, 소리, 행동, 그 다음에 단어, 이런 것들에 의해서 확보돼야 된다는 거지.
그런데 이것은 이것은 보장한다는 거야. 자, 이것은 바로 앞에 문장이야. 그 감정의 이런 표현화, 분명화 과정이 이런 것들에 의해 아까 얘기했던 뭐 선, 눈에 보이는 이런 것들에 의해 확보되어야 된다는 이러한 사실은 보장한대. 뭐를? 예술 작품이 적어도 원칙적으로는 공개적으로 접근 가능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 그래놓고 이제 대시가 들어갔는데 이거는 좀 더 구체적인 얘기지. 즉, 이거는 어떻게 보면 동격이다. 그것이 어, 구현된다라는 것. 어떤 공개적으로 접근 가능한 그런 매개체로서 구현되어야 한다는 것. 구현된다라는 바로 그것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예술작품이 공개적으로 접근 가능하다, 이게 무슨 얘기야? 어, 사람들이 이런 선, 형태, 색깔, 소리, 행동, 그 다음에 단어 이런 것들에 의해서 접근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공개적으로 접근 가능한 어떤 매개체, 그게 바로 선, 형태, 색깔, 소리 뭐 이런 것들이라는 거지. 알겠지? 어, 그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는 단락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뭐 내용은 너희가 충분히 이해했을 거라고 생각한다. 일단 어휘는 conceivable, 그 다음 inconsistent, 그 다음 guarantees. 답은 이 번이 되겠다. 답은 이 번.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이 단락은 진짜 이제 문장 넣기 순서 이런 문제로 내기가 굉장히 좋다. 왜냐하면 단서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거에 대한 단서들. 하지만 이런 것들을 그 자꾸 뭐 이 막 there is 그 다음에 then, yet, 뭐 this 이런 식으로 외우려고 하지 말고 전체 흐름을 잡으란 말이야. 자, 배경으로 뭐라고 설정했지? 배경에서 얘기한 게 어떤 예술 작가는 자신들의 감정에 집중함으로써 자신들의 감정을 드러낼 수가 있대. 그런데 감정이라는 것은 자, 뭐다? 어? 명확하게 되지만은 외면화되지는 않잖아. 내면화되어 있잖아. 예술가의 작품, 예술가 안에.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예술 작품이라는 게 어떤 한 사람의 머릿속, 예술가의 머릿속에만 존재할 수 있니? 이렇게 질문을 던진 게 바로 배경이라는 것. 그거에 대한 답으로서 첫 번째, 어, 일반적으로 그 예술 작품을 공적인 어떤 일로 여기는 우리의 이해에는 이 말은 틀렸다는 것. 그 다음에 그리고 표현이라는 말 자체가 안에 있는 뭔가를 바깥으로 드러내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바로 이 위에서 언급했던 예술작품이 누군가의 머릿속에만 존재한다는 건 틀렸다는 얘기야. 바로 그 얘기를 던진 다음에 따라서 하면서 진짜 하고 싶은 얘기가 들어갔지. 그러다 보니까 감정의 어떤 분명화 그리고 전달이라는 과정은 어떻게 돼야 된다? 어떤 눈에 보이는 선, 형태, 색깔, 소리, 행동, 단어 같은 것들에 의해 확보되어야 한다는 것. 바로 이것들이 이러한 것이 보장을 한다는 거야. 예술작품이 공개적으로 이제 접근 가능하다는 것을 보장한다는 것. 그러니까 다른 말로 어떤 공개적으로 접근 가능한 매개체로서 구현된다는 것. 그것을 보장해 준다는 것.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자, 이거 뭐 빈칸 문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빈칸 문제도 나올 수 있는데 어, 빈칸 문제로 나온다 그러면 배경을 제외한 부분에서 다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주제문에 있어서 대비를 해야 되겠지. 주제문. 그래서 선생님이 핑크색으로 표시한 부분, 여기에서 좀 더 이제 빈칸은 준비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삼 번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